여러분들에게 설명해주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궁의 밸런스와 허리와 통증과의 관계, 또는 여기에는 약간 제 주관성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어, 근종과 여성 질환에도 연관될 수 있는 포인트를 수기적으로 이해하는 방법. 근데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치료 방법이 들어갈 때는 테크닉이 중요한 것도 있지만 자기가 원리적으로 이해를 해줘야지 고객에게 접근할 수 있고, 자기가 이해가 돼야지 테크닉에 대한 진정성이 나올 수가 있다. 자기만의 이론화시킬 수 있는 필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는 철저하게 신원범의 주관성이 들어있다. 제가 임상을 하면서 제 의도적인 주관성이 들어있으니까 백 퍼센트 맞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테크닉에 갖다가 얹어서 쓰시고 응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요런 하얀 실이 있다. 실에 유리잔을 달았습니다. 유리잔이 삼각형 모양의 유리잔을 달았다. 이렇게 정확하게 그려볼까요? 요렇게 유리잔을 매달았다 생각해 볼게요. 그런데 여기에는 또 물을 담았습니다. 물을. 물을 담아서 이 실이 이렇게 균형을 잡으면 요게 균형이 잡히고 있었죠. 그래서 요거를 지지하기 위해서 요쪽에다가 요렇게 요렇게, 어, 땅에다가 기둥을 박아서 막아놨고요. 또 흔들리지 않게 요렇게 요렇게 당겨놨다고 쳐볼게요. 요게 이제 전면으로 따졌을 때는 요거를 대퇴근막장근이라고, 그 다음에 요, 요거의 가운데 이거를 서혜삼각인대, 그리고 요 가운데를 제가 이렇게 명명을 내려볼게요. 자궁이라고, 어, 정의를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자궁이라는 것은 수없이 많은 생명이 잉태가 될 수도 있는 것이죠. 어, 본인이 가임할 수 있는 기간이 많다면 많은 아이들이 태어날 수 있는 곳이죠. 또 그만큼 여성분들에게는 그 힘의 원천이고 기운의 원천으로 봅니다. 여기가 기능적 요소가 다 소실되는 나이가 이제 우리가 폐경기가 오게 되면 기능적 요소가 소실되면서 그동안에 오던 혈액의 순환과 이런 것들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다시 얘기하면 가임기간이 젊을 때에는 열 명 중에서 만약에 이 가임 이후에 폐경기에 열 명 중에 다섯 명이 문제가 생긴다면 가임기간에는 열 명 중에 한두 명밖에 안 생긴다. 왜? 어쨌든 순환이 계속되고 있으니까. 그래서 젊을 때에도 문제가 생기는 거는 좀 더 큰 문제지만, 우리가 폐경기 이후의 고객들, 대부분의 우리가 찾아오는 고객들이 폐경기 이후의 고객들이 많기 때문에 이 고객들은 여기에 순환이 확실히 떨어지더라는 거죠. 얇은 혈액을 통해서 전신에 혈액이 들어가는 과정에서 문제가 생겨요. 그럼 얘를 잡아주면 순환이 되는 겁니다. 어쩌면 말이죠. 이렇게 한번 정의를 내려볼까요? 근종이라고 하는 부분도 순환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만들어진 결과체다.
순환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근막과 혈관계의 결과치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으면, 여기에 결국 다시 얘기하면 순환이 되고 소통이 되면 거기는 다시 줄어들 수 있지 않을까? 많은 임상에서들 여러분들이 경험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 자궁의 근종과 자궁의 밸런스는 허리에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는 거죠. 여기를 전면으로 보겠습니다. 인체의 전면. 인체의 전면으로 봤을 때는 자궁의 밸런스는 뭐다? 대퇴근막장근과 서혜 삼각인대를 통해서 균형을 잡을 수 있다 라는 거죠. 그러면 전면이면 후면을 한번 보자는 거예요. 후면. 자, 이쪽에다 그려볼까요? 후면은 요렇게 골반을 뒤에서 그려보고 요렇게 천골을 그려서 요런 모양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여덟 개 구멍이 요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자, 여기를 우리가 뭐라 하냐면은 천장관절이라고 부르죠. 천장관절. 요거 맨 위가 상료, 차료, 중료, 하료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차료하고 중료의 요 선 라인이 바로 요 라인으로 오게 됩니다. 이렇게 자궁의 라인하고. 그런데 말이죠, 허리의 통증도 중심적 포인트가 천장관절이라고 하는 포인트를 볼 때는 요 차료와 중료가 허리 통증의 포인트이기도 하고 이 자궁의 균형적 포인트이기도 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는 고객 중에서 사십 대 이후의 고객을 주 고객을 타겟으로 봤을 때는 사십 대 이후의 여성분들이 오게 되면 어디 풀어야 되겠다? 대퇴근막장근을 풀어야 되겠다. 서혜 삼각인대를 풀어줘야 되겠다. 서혜 삼각인대는요, 장요근이 지나가고 대퇴동맥, 대퇴정맥하고도 연관되고, 인대라 함은 뼈와 뼈를 연결하기 때문에 여기가 에이에스아이에스라고 하는 전상장골극이고요. 요 포인트가 치골이라는 포인트가 되게 됩니다. 또 대퇴근막장근 밑으로는 장경인대가 연결되어서 움직임의 큰 축을 이루게 됩니다. 어디? 하지, 다리로 연결되죠. 슬개골 밑으로 해서 여기서 위아래 움직임을 주게 되면 이제 얘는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균형을 오게 되죠. 너무 중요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어떻게 돼요? 대퇴근막 장근이 짧아지죠. 짧아지면 다리가 돌아가면서 몸의 균형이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균형의 감각이 커집니다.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러면 여기에 출렁거리는 상황들이 더 심하게 되면서 어느 한쪽에는 순환이 안 되는 상황으로 바뀐다 이겁니다. 제 말 이해됐죠? 여러분들 지금 제가 알려주는 이 이론을 본인들의 이론과 접목을 시켜서 고객에게 접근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거는 제 주관성에 들어있고 제 생각에 들어있는 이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접근할지 모르겠지만, 요렇게 접근하면 여성분들의 자궁의 밸런스, 자궁의 균형 또는 근종, 그리고 여성분들의 요 자궁 때문에 오는 허리의 요통, 통증 또는 허리의 증상과 디스크 질환까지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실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 모델이 어 먼저 여러분들이 촉진을 해야 된다. 위치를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제가 뭐랬어요? 에이에스아이에스라고 하는 전상장골극이죠. 전상장골극의 위치를 찾습니다. 여기죠. 에이에스아이에스. 그죠? 그리고 치골은 제가 제 손으로 안 할 겁니다. 본인이 뼈, 뼈 라인에 높은 데가 있죠. 그리고 여기가 서해 삼각인대죠. 그죠? 여기가 이렇게 눌러보면 아픕니다. 요거 하나 포인트. 두 번째는 에이에스아이에스에서 요 사람의 손목에 주름이 있는 부분에다가 손을 대고 그대로 됩니다. 자, 요게 대퇴근막장근입니다. 신기할 만큼 딱 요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여기도 만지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분도 여기 아프겠죠? 어, 짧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아픕니다. 이분도 벌써 아프고 요 두 개가 앞쪽에서 균형입니다. 어떻게 풀 것이냐? 자, 일 번. 다리를 늘어뜨려서 긴장을 놓고 긴장을 푸는 상태에서 이렇게 지그시 풀어줄 것이냐. 두 번째, 따뜻한 온열길로 풀 것이냐. 또 서해 삼각인데 하나는 요렇게 올려놓고 요 라인을 늘려서 풀 것이냐. 여기, 그죠? 오. 자, 이렇게 풀면 풀어지겠죠? 이렇게. 요게 대퇴근막장근하고 서해 삼각인대를 풀어주는 방법. 자, 이제 엎드려 보겠습니다. 이 고객이 이제 누우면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팔료혈을 찾아야 된다. 팔료혈을 찾는 방법은 가장 높은 골반의 높이 장골을 찾고요. 그 다음에 꼬리뼈를 만집니다. 꼬리뼈를 만진 상태에서 손을 대보면 뼈가 어떻게 퍼져가는지 보이죠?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퍼지면서 여기 형성되는 천장관절이 만져지고 여기에 구멍이 있겠죠. 자, 여기서부터 상료, 차료, 중료, 하료입니다. 그럼 여기죠. 포인트가. 여기 두 개의 포인트, 요 근막적 요소와 구멍적 요소를 같이 풀어주면 자궁의 밸런스와 허리의 통증적 포인트가 잡는 포인트예요. 그리고 참고적으로 이 엉덩이 주변에 풀어줄 때는 천장관절 라인을 풀어주고 천조인대를 풀어주고 좌골을 끊어주고 중둔근을 풀어주고 위중을 풀어주고 승산을 풀어주고 아킬레스건을 풀어주면 완전한 균형이 해결되는 그런 포인트입니다.